미스트롯3 팀 미션이 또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팀 메들리 미션이었고 4명이 한 조가 되어 5팀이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 중 한 팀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고 나머지는 추가 합격자가 된다고 합니다. 더욱더 긴장감이 더해지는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 모습인데 회차를 거듭할수록 참가자들 또한 더욱더 색다른 모습을 뽐내었습니다. 빈예서는 저번 데스매치 무대에서 깜찍하고 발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거기다 시원한 가창력까지 더해져서 데스매치에서 승리했습니다. 예고에는 빈예서가 팀 메들리 미션에서 트위스트를 선곡한 모습이 공개됐는데 복고풍의 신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며 오유진은 쾌지나 칭칭나네를 선곡해 신명나는 무대를 만들어냈는데 특히 이날 오유진은 불쇼까지 준비하여 팀 메들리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느낌이었습니다. 정서주는 팀 메들리 미션에서 자신의 18번 곡이라 할 수 있는 목포의 눈물을 선곡했다고 하는데 가장 필살기인 곡을 팀 메들리 미션에서 꺼낸 것을 보면 이번 무대가 굉장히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팀 메들리 미션이 끝난 뒤에는 각 팀의 대장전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대장전에는 빈예서가 나선다고 후문이 전해졌습니다. 이미 방송 녹화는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방청단들의 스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고에서는 정서주가 대장전에 나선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 대장전에서는 과연 누가 높은 점수를 받게 될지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5팀 중 팀 메들리 미션에서 승자는 누가 될지 5라운드에 진출하게 될 참가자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